지금 이곳은 사천 진널 방파제 입구 부근에 있는 첫 번째 계단, 첫 번째 다리고요. 지금 시간은 여덟 시 반 정도 됐는데요. 이제 비가 그치길래 낚시를 하러 들어가는데 벌써 제동이, 꼬랭이, 저 뒤에 미소 절 알아보고 마중 나오고 있어요. 제동아! <laughs> 아이고 이쁜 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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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동아, 제동아 이리와. 따라와. 가자. 먹으러 가자. 어이구, 어이구. 우리 제동이 보세요. 강아지처럼 따라와요. <laughs> 아이고 이쁜 놈. 저 앞에 낚시꾼이 한 명 지나갔는데요. 꿈쩍도 안 했어요, 얘네들이. <laughs> 근데 어떻게 참 <laughs> 소리 소문 없이 조용히 가는 데도 있잖아요. 딱 알아보고 저한테 와요. 자, 봅시다 봅시다. 자, 오늘은 그냥 예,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막 퍼주기로 했습니다. 시간도 시간이고요. 자, 너 하나씩 가져가고 너네들아. 자, 너네 하나씩 가져가고, 그 대신에 제동이는 있잖아. 제동아, 제동아, 너 여기서 맛있게 먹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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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제동아 맛있게 먹으래. 자, 너 국물도 줄게. 그래, 그래, 맛있게 먹어. 제동이 맛있게 먹어. 자, 국물도 먹어, 국물. 너 국물도 좋아하더라. 그지? 아이고, 우리 이쁜 제동이. 아이고, 우리 이쁜 제동이. 제동이 이쁘지요? 그죠? 어, 그래, 먹어. 자, 맛있게 먹어. 자, 자, 맛있게 먹어. 제동아, 맛있게 먹어라. 알았지? 우리 제동이 맛있게 먹네. 쓰담쓰담 좀 하고. 어휴, 우리 제동이 살도 많이 쪘네. 야, 비 많이 왔는데 그거 피했어? 털이 뽀송뽀송하네. 아이고, 새끼 이쁘다. 아이고, 이쁘나. 제동이 맛있게 먹어. 알았지? 지금 이곳은 사천 진널 방파제 빨간 등대 우측에 있는 부두석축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됐고요.
물때는 이물이고요. 간조가 아홉 시입니다. 그래서 물이 거의 빠지고 있는데 이제 오전부터 이제 비가 그치고 날이 개인다고 하기 때문에 또 오늘 또 즐거운 낚시, 맛있는 낚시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감생이, 전어, 숭어가 골고루 활발하게 입질하고 있기 때문에요. 또 실제로 어떤 고기들이 입질하고 얼굴 보여줄지 기대하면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저런 줄 알았는데 작은 놈네. 작은 놈이 그냥 바늘을 너무 크게 그냥 떠버려라. 이거 가요. 바나나 깜짝이야. 오, 요번엔 전어다. <laughs> 첫 번째 전어다. 그냥 막 줄여갖고 놀더만 진짜 전어네. 에헤, 첫 번째 전어다. 첫 번째 전어가 나왔습니다. 야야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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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왔다? 왔어요? 뭐야, 갈치 아니야? 갈치 같은데? 힘쓰는 게. 갈치라. 힘쓰는 게 갈치 같은데. 뭐야, 숭어 아니야? 잠깐만요. <laughs> 아니, 낚시업체에 숭어가 나온대. 예? 오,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그치? 천천히 하세요.
안 되지. 오늘 횟감인데. <laughs> 오늘은 숭어 해 먹는 날인데. <laughs> 아하, 대박. 아, 웬일이래. 야, 이거 딱 사이즈가 맛있는 사이즈인데. 이야, 또 맛있는 또 일용할 양식이 또 나왔네. 아, 조용히 갈래 했더만 안 되겠네 또. 아, 예? 아니, 난데없이 왜 숭어가 쑥 하고 나오니? 그래서 숭어인가? <laughs> 오, 전어다. 아, 힘든다. 아이고, 오늘, 오늘 횟감 되세요, 사장님, 그죠? <laughs> 어, 어, 횟감. 횟감 좋다. 이야, 전어가 그냥. 들어가, 들어가. 아야해. 두 마리가 오니까 이렇구나. 두 마리가 오니까 이래. 그죠? 아, 난 저렇게 낚시해야 되더라고요. 예? 피케이 받아서 챔질하면 안 되고, 막 이렇게 도는 거, 도는 거 이렇게 걸어야 돼. <laughs> 아, 정말 웃겨. 뭐야, 나 완전히 나보고 낚시를 만만대로 하라는 거야? <laughs> 미치겠다. 으, 참네. 쑥스럽으면 나 낚싯대 던져놓고 놀아야 돼. <laughs> 세 번째 전어입니다. 어이, 횟감은 다 됐는데. 자, 오늘은 아침에 숭어하고 제가 잡은 전어 세 마리로 간단하게 노크 파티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어가 아주 많이 올라오거든요.
물가에 소각 상태라서 손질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사장님, 잠깐만 기다리세요. 떨치 해드릴게. 잠깐만 기다리세요. 들지 말고 계, 계세요, 그냥. 어, 잠깐만 기다리세요. 오, 야, 제대로 후킹돼가지고 이 숭어 사자 도망도 못 갔네. 아이고, 이거 해칠까요? 제대로 후킹돼가지고 이 숭어 사자 도망도 못 갔네. 아이고, 이거 해칠까요?
아이고, 싱싱한 사자숭어 한 마리 쑥 나왔네요. 꼭 대감으로 그냥 손질하겠습니다. 이왕 이래 된 거. 에헤. 네? 뭐야, 힘쓰는데? 또 송어인가? 어, 힘쓴다. 감생이 맞다, 저거. 갈치요? 아하. <laughs> 드디어 갈치까지 나왔네. 아이고. 예? 아, 저것도 손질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아, 웬일이래, 진짜. 예? 웬일이래.
어, 이것도 손질해야 되네. 아씨. 아, 시간이. 오늘 갈치는 패스. 우가 두 마리라 가지고 너무 많어. 갈치야, 갈치야, 요한이 잘 있으라. 알았지? 한 잔 들어. 준비하십시오. 오늘 또 즐거운 시간 되세요. 고기 많이 잡으시고.
감사합니다.
아,
그 사장님 대리랑 길이지가.
손이 안 익으니까. 안 돼요. 저 오른쪽에 손이 바뀌어가지고.
그럼 손잡이 바꿨군요. 아, 달달한 이게 맛있네. 어? 형님 드세요.
아, 이거 비싸서 안 돼요.
아, 안 됩니다. 중화요리가 맛있어. 짬뽕이.
집에서 만든 김치예요.
때, 때, 때. 아, 이게 뭐 소주 아니네.
아,
어, 근데 다 이게 영대를 봐. 그러다.
그래, 저기. 대신 줘.
매실 싸게?
얼마나 아니야.
매실 싸게?
그거 한거 많이. 이걸 우리 잡아가지고.
잡아가지고 일생이야 맛있지. 바로.
아, 아침에는 막 폭우가 쏟아지지만 금방 이렇게 날씨가 좋아지네. 신기하네, 신기해.
며칠 이제 비 없다 그지?
그래.
금요일인가 뭐 금요일인가 온다고.
금요일날 오후에 잠깐.
이게 아니, 며칠을 먹어도 이게 먹으면 이게 이게 맛있더라고. 좀 음, 아, 맛이 틀리다 이거. 딱 씹는 맛이 난다 이거. 음,
원래 원래 꽃이가
음. 빨간하고 뜨거울 때 사지를 하나.
또 다른 맛이 나. 지금 요 앞에서도 전어가 심심치 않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정도 됐고요. 이제 비는 그치고 날이 화창하니 이제 날씨가 더울 정도입니다. 근데 오늘 전어 정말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숭어, 갈치. 근데 오늘 아쉽게 감생이는 어, 히트를 못하였습니다. 많은 조사님들이 낚시를 하고 있는데 오늘도 여기서 숭어하고 전어 손질해서 아주 맛있는 어, 해파티 타임을 가졌고요. 아주 기분 좋게 즐거운 마음으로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앞에 오는 거 반쪽이, 저 앞에 오는 거 꼬랭이, 저기 오는 거 제동이. 제동아, 이리 와.
이렇게 우리
아이고 이쁜 놈 제동아. 아이고 우리 이쁜 제동님이지. 에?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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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laughs> 야, 거기서 딩글딩글 하면 어떡하니 제동아. 아이고 이쁜 놈. 아이고 배불러? 맛있게 먹었어? 어? 자, 이리 와봐. 여기 카메라 카메라 인사 좀 하고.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우리 진널방파제의 귀요미 방제동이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름은 제동이고요. 성이 방씨예요. 왜냐고요? 방파제에 사니까 방씨입니다. 방제동 정말 이쁘죠? 순놈입니다. 순놈. 근데 이렇게 순진하고 이뻐요. 음, 시키자. 아이고, 재롱 한번 떠달래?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경매 한번 딱 붙이고 경매. 그래. 자, 맛있는 거 먹자. 이리 와. 자, 그래도 제동이를 위해서 정말 맛있는 부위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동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자, 맛있게 먹어. 맞지? 자, 맛있게 먹어. 그래, 그래, 그래. 맛있게 먹고. 어이구, 이뻐. 맛있는 거 먹으니까 좋지. 그래, 그래. 자, 자, 먹고. 우리 제동이 먹고. 제동이가 맛있게 먹어야 돼요. 제동이 일 순위. 자, 꼬랭이. 아기개 꼬랭이. 아이고, 이쁜 고양이들. 오늘도 정말 잘 먹네요. 자, 맛있게 먹어라. 알았지? 제동이 이뻐? 어, 그래. 왕건이다, 그거. 왕건이 하나만 먹으면 정말 든든할 거야, 그지? 야, 황다리 오기 전에 다 먹어. 황다리 오기 전에 다 먹으라. 그래. 지금 저기 황다리가 막 혼자서 이쁜 짓 하고 있어요. <laughs> 자기도 좀 달라고. 그래봤자 소용없습니다. 여기 와야 됩니다. 제동선수 먹방 정말 잘 먹고 있습니다. 야, 황다리 이리 와. 황다리 이리 와. <laughs> 아침에요, 물고기 엄청 많이 줬거든요. 그래서 뭐 딴 놈들은 걱정 안 해도 되고요. 제동이는 이쁘니까 간식으로 주는 거예요. 그 숭어 뱃살, 전어 뱃살, 아주 맛있는 부위 간식으로 주고 있습니다. 자, 아이고, 저걸 또 만족이가 뺏어 먹었습니다. 아유, 정말 동작 빠르네요. 근데 황다리는 약간 좀 떨어지나 봐요. 어, 괜찮아. 사람들이 막 질문해요. 왜 제동이만 이뻐하냐고. 지금 이 상황을 보세요. 저 앞에 네 마리, 여기 제동이가 있습니다. 어느 고양이가 저한테 가장 가까이 있어요? 그게 답입니다. 저기 황다리는 물기만 하지 저한테 가까이 안 와요. <laughs> 그게 못 얻어먹지 당연히. 제동아, 이쁜 제동아, 맛있게 먹어라.